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승무원으로서 요즘 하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 아마 저처럼 한 직장에서 오래 일하신 분들이면 제가 오늘 하는 고민에 대해서 조금 공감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승무원으로 일한 지 몇 년 더 있으면 10년이 되고, 그리고 학생 때부터 서비스직에서 일했었던 경험, 그리고 승무원 경력까지 모두 합치면 서비스직에서 10년 넘게 일했어요. 신입 때는 보통 commuting이나 reserve, 주거 문제 등등으로 승무원을 계속 할지 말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런 시기는 지났고요. 요새 다른 고민을 하고 있어요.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취준 기간에 받았었던 그런 스트레스 플러스 신입 승무원 교육 때 자주 있었던 시험을 통과하려고 6주 동안 진짜 어마어마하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쉬고 싶었었던 마음도 있었고 승무원 업무 적응 핑계도 있었어요. 특히 신입 때 6개월 동안 probation이어서 probation 때 잘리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항상 있었어요. 그리고 새로운 뉴욕이라는 도시의 적응 문제 때문에 신입 때는 새로운 걸 도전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없었어요. 예전에 신입 때 다른 베이스에 있는 동기를 우연히 만났었는데 좋아하는 포지션에 대해서 얘기했었거든요. 저는 복도에서 일하는 포지션을 얘기했고 동기는 galley 포지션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이유를 물어봤더니 복도에서 일하는 포지션은 챌린지가 없다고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galley가 cart setup이라든지 복도에서 일하는 것보다는 신경 쓸 게 조금 더 많이 있어요. 복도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대해야 된다는 장점 같기도 하고 단점 같기도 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저는 변화나 챌린지 이런 거를 즐기는 성격도 아니라 입사한 순간부터 아, 나는 계속 이 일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복도 포지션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지션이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지금보다도 더 주니어 때, 팬데믹 전이었어요. 어느 날 시니어 승무원이랑 일을 하는데 그분이 승무원 일을 메인으로 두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여러분, 승무원은 회사에 보고하고 통과되면 겸직이 가능해요. 그분이 그렇게 말했었던 이유는 승무원이 시장 상황에 취약하고 그리고 영향을 많이 받아서예요. 참고로 이분은 대학 교수시면서 승무원이었어요. 저는 그동안 사이드 잡을 찾아야지 찾아야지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막상 찾지는 못하다가 팬데믹이 터져버렸고, 그리고 일시해고가 되기 직전에 저랑 다른 주니어 크루들은 혹시라도 잘릴까? 그게 언제일까? 잘리면 또다시 돌아올 수는 있을까? 하면서 굉장히 노심초사했었어요. 저희 항공사가 9.11을 겪은 항공사인데 그때도 회사가 어려우니까 가장 주니어인 승무원부터 일시해고를 했었고요.
그때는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 팬데믹 때는 먼저 퇴직자 신청자를 받았고 그래도 회사가 어려워서 가장 주니어인 승무원부터 일시해고를 했었어요. 저도 그때 당시에 주니어라 일시해고가 됐었고 주니어 승무원들 모두가 돌아올 수 있었어요. 운이 좋았어요. 한 1년 정도 일시해고가 됐었나? 그것도 몇 년 됐다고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그렇게 일시해고 됐다가 복직했지만 그때 또 안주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복직하고 영상 거의 안 올려서 여러분 죄송해요. 너 그냥 게을렀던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맞아요. 사실 그게 맞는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사실 또 핑계를 대자면 복직하면서 예전에 살던 뉴욕 집에 거의 3배 가까운 렌트비를 내야 됐어서 하이 타임으로 비행해서 당시에는 사이드 잡에 대해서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그냥 하루하루 살아내기가 바빴었어요. 팬데믹 때 승무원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찾아서 떠난 동료도 있지만 제 주변에서는 팬데믹 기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간호사가 되고 지금 간호사랑 승무원이랑 병행하고 있는 동료도 있고요. 대학원에 가서 전문 직종 관련된 공부를 하고 있는 동료도 봤고 그리고 최근에 같이 일했었던 시니어 중에는 지금은 안 하지만 예전에 트래블 간호사라고 비행 가서 layover가 길면 비행 퇴근하고 병원에 가서 하루만 일할 수 있으면 병원에서 간호사를 일을 한 다음에 다시 호텔로 돌아와서 조금 쉬고 승무원으로 출근하는 그런 분도 봤어요. 팬데믹 전에는 문서 교정 업무하는 동료도 봤었고 팬데믹 때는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동료도 봤었어요. 최근에는 파일럿 공부하면서 일하는 동료들도 종종 봐요. 그만큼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겸직으로 다양한 일을 하는 동료들이 굉장히 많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승무원을 시작하고 제 인생을 돌아봤을 때 개인적으로 정말 굉장히 많이 성장했어요. 승무원이 됨과 동시에 저는 한 번도 와본 적 없었던 뉴욕에 와서 살게 됐고 그 전에는 뉴욕에 여행으로 오거나 살아보고 싶다고 막연하게 생각만 했었지 실제로는 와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그 무거운 가방 이렇게 낑낑대면서 끌고 공항 가는 방법도 배우고 비행 가서 먹을 도시락 준비라든가 가족들하고 같이 살 때는 몰랐었던 자취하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혼자 온전히 감당하는 그런 방법도 배웠고 지금도 혼자 살아남는 방법을 배워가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그동안 승무원 일만 메인으로 두고 있었고 변화 없이 굉장히 나태하게 살고 있었어요. 다른 직업 같은 경우에는 승진 체계가 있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한국이나 다른 나라 승무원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체계가 있어서 메인 캐빈에서 일하다가 승진해서 비즈니스에서 일하고 원하는 사람은 사무장으로 진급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캐빈에서 일하든 각각 그냥 다른 포지션이고 승진이나 진급 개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연차에 맞게 시급으로 환산해서 월급을 받고요. 오래 일할수록 본인이 원하는 비행 스케줄을 받는데 유리하기는 하지만 승무원 업무 중에서도 복도 포지션에 적응하게 되면 이멀전시가 터지지 않는 이상 뭐 다른 직업이 그렇듯이 업무가 반복적이에요. 제가 복도 포지션을 주로 하는데 복도 포지션을 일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성취감을 느낀다거나 어제보다 오늘 내 서비스라든지 업무 능력이 향상됐다 이런 거를 기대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복도는 어느 기종이든 어느 캐빈이든 다 일을 할 수 있고, 그리고 galley를 사실 다양하게 안 해봐서 국제선이나 transcon의 비즈니스 클래스, 뭐 first class galley는 거의 제가 안 해봤어요. 그래서 그쪽을 더 연습하면서 승무원 업무에 있어서 좀 변화도 주고 배워갈 수 있기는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국내선 main cabin galley 말고는 galley 포지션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왜냐면 보통 galley하는 사람이 일을 제대로 못하면 서비스에 차질이 생기고, 그러면 다른 동료들 눈치가 보여서 좀 잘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사실 galley는 개인적으로 좀 피하고 싶어요. 그래서 국내선 main cabin galley 아니면은 국제선은 복도 포지션이 좋아요. 물론 비행도 하면서 지상에서 승무원들을 관리하는 매니저를 한다거나 승무원들을 가르치는 강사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채용부서에서 일을 해도 되기는 하지만 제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크게 안 들어요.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데 승무원 업무가 발전 가능성이 없다 이게 아니라 galley를 한다거나 지상의 다른 부서 포지션을 지원하면서 승무원으로서 좀 더 발전할 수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제가 그쪽으로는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슬럼프에 빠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전보다 손님들한테 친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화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마 불친절한 승무원 뽑기 대회 있으면 제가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영상에서도 부정적인 게 티가 났나 봐요. 저는 티가 안 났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티가 났나 싶어서 놀랬어요. 다행히 제가 얼마 전에 휴가가 있어서 잘 쉬고 그런 손님들한테 좀 불친절한 부분? 그런 부분은 좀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손님들한테 전보다는 조금 더 친절해졌어요. 저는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성취감을 느끼고 이런 거에 별로 큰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같은 일을 그 중에서도 복도 포지션을 오랫동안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점점 도태되고 있다는 생각? 거기다가 언제 또다시 팬데믹 때처럼 갑자기 비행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오면 그때는 어떡하지? 하는 그런 막막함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사실 뚜렷하게 승무원 말고는 뭘 해야겠다 이런 정답을 찾지는 못했어요. 대신 팬데믹 때 시작했던 일어 공부를 너무 게으르게 해서 저는 아직도 기초 레벨에 머무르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 여름에 외국어 교환 프로그램이 맨하탄에 있어서 다녀왔는데 거의 말하기에 중점을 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일본어는 아는 게 없으니까 말하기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머릿속부터 채우자 싶어서 올겨울에 일본어 능력시험도 등록을 했고, 물론 레벨은 N3라 사실 몇 달만 빡세게 공부하면 통과할 수 있는 수준인데 이제서야 제대로 좀 공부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승무원 업무 자체는 쉬운 것 같아도 체력이 잘 받쳐줘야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깨랑 허리가 굉장히 안 좋아서 좀 살기 위해서 layover 때 호텔에서 운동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소원이 있다면 한 달에 비행을 좀 줄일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줄이고 나머지 시간에는 잘 쉬거나 아니면은 다른 사이드 잡을 찾아서 하면서 조금 거창한 말이기는 하지만 좀 자아 실현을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찾고 그리고 재미도 붙여서 운동하러 가는 게 설렜으면 좋겠고요. JLPT도 N1까지 따고 싶은데 제가 그때까지 지치지 않고 좀 꾸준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전에는 야, 너 참 smiley하다 이런 말을 가끔 들었거든요. 이제는 저에게서 찾을 수 없는 표정이에요. 안타깝긴 하지만 예전처럼 비행 가서 사람들 만나는 것도 좀 다시 즐길 수 있게 됐으면 좋겠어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회복하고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제 서비스의 질이 좀 예전보다는 좀 나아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제 영상도 이제는 좀 꾸준히 업로드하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고민 털어놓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말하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지키려고 노력은 하게 되니까요. 혹시 여러분들도 이루고 싶은 소원이나 각오, 뭐 다짐 이런 게 있으신가요? 그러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할게요. 화이팅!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